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동절기 한파 대비 에너지 바우처와 난방비 지원 정책 변경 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작년 겨울에 난방비 때문에 고민하시면서 보일러 온도를 낮춰가며 추위를 참으셨던 적이 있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올해는 정말 다릅니다. 정부에서 시니어 가구를 위한 지원금을 대폭 늘렸거든요. 최대 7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니 이거 놓치면 정말 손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올해부터 정책이 크게 바뀌었다는 겁니다. 기존에는 여름용, 겨울용으로 나눠서 받았는데 이제는 통합 운영으로 바뀌어서 원하는 시기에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요. 마치 적금 통장처럼 필요할 때 꺼내 쓸 수 있게 된 거죠. 지원 금액도 놀랍게 늘었습니다. 가구별로 최소 29만 5천 원에서 최대 70만 1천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작년보다 훨씬 많아진 금액이죠. 여기에 더해서 시니어 분들에게는 가스, 전기 등 실제 난방비를 별도로 지원해주고 경로당에는 월 40만 원씩 난방비를 따로 지원한다고 하니 정말 반가운 소식입니다. 그럼 어떻게 신청해야 할까요? 신청 기간은 2025년 11월 15일부터 2026년 3월 15일까지입니다. 거주지 동사무소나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되는데 저는 직접 동사무소에 가시길 권해드려요. 왜냐하면 담당 공무원과 상담하면서 본인 상황을 구체적으로 설명하시면 맞춤형 추가 지원을 받을 수 있거든요. 연탄이나 전기히터 같은 것도 추가로 지원받을 수 있어요. 신청할 때는 주민등록증, 건강보험증 같은 신분 확인 서류만 준비하시면 되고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이시라면 관련 증명서도 가져가세요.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어요. 에너지 바우처 잔액은 내년 3월까지 반드시 다 써야 합니다. 2월이나 환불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혹시 지원 대상에 해당하지 않더라도 생계에 어려움이 있으시면 반드시 상담받아보세요. 개별 심사를 통해 지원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올 겨울 유독 한파가 예상된다고 하니 주변 어르신들께도 이 정보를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최대 70만 원이라는 큰 금액을 놓치시면 정말 아깝잖아요. 건강하고 따뜻한 겨울 보내시길 바랍니다.